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권재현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 기아 K9 차량이고요. 3.3 GDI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2년 9월식이고요. 현재 키로수는 19만 2천 킬로 뛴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많은 만큼 그만큼 차량 가격은 가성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사고 이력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키로수만 어느 정도 감안만 되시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 700만 원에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외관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차량 전조등 보시면요, 세월의 흔적이 보이질 않습니다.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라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데일리 라이트, 무드등처럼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라이트는 HID 들어가 있어서 백색 등으로 잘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 천장 그리고 본넷, 범퍼까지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앞범퍼에는 다른 차량과 마찬가지로 전방 감지기가 탑재되어 있어서 좁은 골목 다니실 때, 운전하실 때 도움도 되실 것 같고요. 자, 운전석 앞쪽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앞쪽 휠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휠 교체를 한 것 같이 그 정도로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지금 타이어 또한 상품화 과정을 통해서 지금 광택제가 말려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도어, 운전석 뒷도어, 뒷 휀다까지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자, 뒤쪽 휠 상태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뭐 휠 까짐이나 끝쪽에 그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네요. 자, 차량 후면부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K9 3.3, 연비도 좋죠. 대형치고 3.3이면 연비 좋은 쪽에 속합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고요. 트렁크 공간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자, 차량 내부에 LED 등을 추가로 달아 두셨어요. 그래서 짐을 넣고 빼고 하실 때 이렇게 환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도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내부 마감재 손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로 보이네요. 보조석 뒷 휀다 깨끗하고요.
뒷바퀴 휠조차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바로 뒷도어, 앞도어, 앞 펜다까지 쭉 상품화가 잘 되어 있어서 흠잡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앞 펜다, 앞쪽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자, 외관 상태 저와 한번 둘러보셨고요. 내부에 가서 옵션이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과 한번 보실게요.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full auto 에어컨, CD 플레이어, 블루투스도 연결되세요. 자, 오토 홀드. 자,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네, 보조석에 열선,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네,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보시는 대로 천장, 대시보드, 가죽 시트의 상태 전반적으로 봤을 때 A 플러스 정도 된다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형 세단, 좀 저렴한 대형 세단을 원하신다면 직접 시동 걸어 보시고 현장에서 한번 보신 다음에 결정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현재 키로수를 봤을 때 키로수가 적진 않습니다. 이 정도 키로수 타시려면요, 엔진이나 엔진 뭐 실린더나 헤드나 이런 부분들 점검을 하시면서 정비를 받으시면서 분명히 탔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하고요. 미션도 아까 잠깐 제가 차량을 빼면서 봤는데 미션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그래서 자, 이 차량, 대형 차량에 한 700만 원대 차량을 원하신다면 이 차량 강추해 드립니다. 직접 눈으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이 차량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기아 K9 3.3 GDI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2012년 9월식입니다. 그리고 현재 키로수 19만 2천 킬로 탄 차량이고요. 자, 사고 이력은 완전 무사고 700만 원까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좋은 차량 가지고 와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